좋됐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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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방패로 밀어, 방패로 밀어. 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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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정면.
쇼리퍼.
아, 딸 게 아닌데. 와, 줄줄이 소세지네, 이거. 나이스.
존나 불쌍해.
스나예요, 스나. 아,
아, 존나 불쌍해. 아, 불쌍해.
왜 안 때리냐 물어볼까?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정면 20마리.
까비, 까비.
아, 아,
와, 좆됐다.
아, 왔다.
나이스.
어디다 많이 넣어, 이 새끼.
예, 예. 와, 이거.
나이스.
와.
좆됐다.
나이스.
한 명이 반샷이었나? 아니네.
P3이에요.
밀어버려, 밀어.
와.
<laughs>
계세요.
빨리 먹어요.
아, 먹어요.
빨리, 빨리.
못 먹겠는데요?
<laughs> 빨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하나 더.
뭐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총알, 총알 중, 총알 중.
잠깐만, 나
<laughs>
<laughs> 끝났잖아요.
삭제요.
언제 죽었어요?
아, 세이브 찬스 주는 거죠.
1등인가 피일걸요? 아닌데? 1등 아닌데?
맞다.
라라라라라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씨.
나이스!
와. 어, 아. 설대, 설대. 나이스.
패스 하나 더.
오케이. 머리.
머리 둘, 머리 둘, 머리 둘, 머리 둘.
아!
아, 이거 순아.
P50. 아, P1. 라지 P1.
오케이.
아,
아, 필 아닌데.
진짜 P 이제.
<laughs>
적당히 하세요.
아, 나이스. 나이스.
오!
어디야? 안 보여, 씨. 개빡치겠다, 씨.
<laughs>
와.
제가.
아, 대박.
어, 뭐야? 그 와중에 나 죽었어, 씨.
Yes, man.
아, 우리 팀이 막으면 총알 막아줘?
오케이, 오케이.
당연하죠.
아, 진짜?
오!
어쩐지 총알이 안 나가.
아, 같이 때려줘요, 뭐예요? 빨리 와요, 빨리. 와.
아니, 그게 아니고.
어, 뭐야, 뭐야. 쌀먹, 쌀먹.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아.
아, 뭐, 자꾸 이상한 거 던져.
아, 항상 세이브 찬스 줘버리네. 와, 이러니까 화질이 좋네.
P10이에요?
네.
나이스. 제발. 아.
와, 너무 낮게 던졌다.
개빡인데? 와, 미쳤다. 와. 와.
<laughs>
와.
제가 한번 살짝 나가볼게요.
네.
삼빠, 깨구리.
아, 총 너무 허약하네.
네. 아, 잣됐네, 또.
알겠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
오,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지렸다.
와.
오케이, 말해.
나이스. 나이스.
뚜바.
새끼 뭐해.
허이짜! 아!
아, 미안해요. 헐때랑 컨사이.
하이. 하이.
좋됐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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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방패로 밀어, 방패로 밀어. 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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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나이스!
왼쪽.
1문, 1문, 1문.
이 새끼 당황했어.
어, 뭐야. 그 와중에 날 쐈어.
나이스. 어, 쓸강. 머리, 머리. 새끼.
안 돼!
왜 안 죽어?
이 새끼 뭐야?
나이스, 나이스. 존나 도망간다.
이 새끼 당황했어, 씨.
칼 들었어. 칼 들었어.
아, 대기, 대기, 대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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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레전드. 와.
방패 레전드, 방패 레전드.
진짜 레전드, 진짜.
아니, 쟤네가 못해서 그래요. 이 빵만 하면 죽도 못 써요.
아, 진짜요?
<laughs>